거짓말 치지 마. 거짓말 치지 마.
나야?
아니 그 정도 아니라니까.
내가 저런 말을 했었어?
약간 강지형 씨는 조금 내 생각에는 살짝 애기 같은 모습이 보이는데 그냥 목소리만 굵은 사람이고 딱 봤을 때는 약간 애기 같아.
아, 그래.
어린 친구처럼 느껴졌어.
어린 친구?
20대 느낌이 나지.
그래, 목소리만 그렇다니까?
아가야 아가. 그래서 나의 느낌상 한 25에서 29살 사이일 것 같아, 내 생각.
22인데.
25에서 29살? 그 사이. 그냥 추측입니다.
뭐 할래? 클로브라.
오, 춘루?
어? 춘루?
궁금하긴 해.
간다.
<laughs> 궁금하긴 해.
나 요루 장인이랑 싸웠었어.
레이즈?
누구?
누구요?
강지형.
골프는 하늘을 못 난다는 팩트는
강지형이.
오! 그런 싸움을, 오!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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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왜 웃지?
오, 아니
<laughs> 어쩌다 싸웠어? <laughs>
쉽지 않은데?
쉽지 않았을 텐데.
결과 어떻게 됐어?
초반엔 내가 이기다가 채팅 치자마자 갑자기 훅 올라오던데. 요루 알려드릴까요?
<laughs>
하니까 갑자기 쑥 올라오던데. <laughs> 쑥.
<laughs>
열받으셨나 보네.
다리 되는 소리를 해. 바로 그냥 다리 조사버려야지. 아이? What? 아이씨, 개 깜짝이야. 아씨. <laughs> 아이, 개 깜짝이야. <laughs> 아씨. 아, 졸라 깜짝 놀랐네.